자, 김용민 TV와 휴먼 영상의학센터가 함께 만드는 코너입니다. 의학 전문가의 시각을 통한 이슈 진단과 함께 건강 상식도 함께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휴먼 영상의학센터 김성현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김성현 원장님과 함께 다룰 첫 번째 이슈는 바로 전립선입니다.
네.
50대 이후의 전립선 관련 증상들 체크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 어떤 증상이 생기면 병원을 찾아야 합니까?
일단 50대 넘으면 전립선에 관련된 증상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있습니다. 근데 뭐 주로 생기는 게 제일 먼저 아는 게 소변줄기 가늘어진다 그래요.
네. 그렇죠, 그렇죠.
소변을 오래 보게 되고, 그 다음에 불편한 건 밤에 깨는 거예요.
밤에.
밤에 소변 보려고 일어나는 거.
네.
그게 이제 대표적인 증상이죠. 전립선이 커지면 요도가 좁아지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인 거고, 근데 그게 오래되면 방광이 용적이 줄어들어요.
네네.
방광이 원래는 400cc인데 평균적으로 그게 줄면 자주 보게 되잖아요, 소변을.
아이고. 네. 그렇죠. 그 양이 좁아지니까 조금만 그냥 쌓여도 그냥 바로 화장실 가고 싶어 하고.
그리고 이제 그렇죠. 그리고 방광이 또 민감해지기 때문에 소변이 한번 딱 마렵다고 생각하면 못 참습니다.
예.
바로 소변이 밖으로 새요. 또 창피하잖아요.
그렇죠.
기저귀 차고. <laughs> 네, 그런 종류.
요실금이 나오는 거고.
그런 종류들이 이제 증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치료해야 합니까, 그러면은?
1차적으로는 약으로 충분히 치료할 수 있어요.
아, 약으로?
아주 초기에는 약으로 치료하는데 시간이 가면서 점점 이제 사이즈가 커져서 점점 이제 좁아지는 정도가 너무 심해지면 수술을 하거나 잘라내는 방식, 아니면 저희가 하는 시술, 혈관을 막아서 전립선을 다이어트 시키는 방식, 두 가지 종류 중에 하나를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잘라내는 거는 당연히 잘라내니까 아프잖아요.
예, 예. 예. 네. 아프죠? 아유, 끔찍해라.
합병증도 있을 거 여러 가지.
예.
지금은 기술이 좋아져서 뭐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 기술이 바로 휴먼 영상센터의 기술이란 얘기죠?
그렇죠. 이제 시술을 하게 되면은 잘라내는 거 없이 마취도 없이 그냥 그 들어가서 혈관만 막는 거라서, 연세가 많아서 뭐 이렇게 마취하기 어려운 그런 질병들이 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예. 그렇죠. 예.
기저질환들, 뭐 당뇨, 합병증, 고혈압 뭐 어쩌고 해서 그 연세 드신 분들 중에 그런 병 한두 개 없는 분들 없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경우에도 아주 안심하고 할 수 있죠. 전신 마취를 안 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 방법이 뭡니까, 그게?
왼쪽 손목 동맥으로 관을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1.2m를 갑니다. 혈관 타고 이렇게 가서 전립선 앞에 가서 조그마한 알갱이를, 혈관을 막는 물질인 거예요. 색전 물질이라고 하는데 한 0.3mm 정도 돼요, 사이즈가. 집어넣으면 그 안에 막히면서 전립선으로 공급되는 혈액의 반 정도를 줄여요. 밥을 반으로 줄이는 거죠. <laughs> 전립선이 먹고 있던 밥을 반으로 줄이면 얘가 마르는 거죠.
아. 예. 그러면은 요도가 열리는 거고.
또 열리는 거죠. 또 이게 사이즈가 작아지니까. 굉장히 자연스러운 방법인 거죠. 한 3개월 걸려요, 대신에.
예.
효과가 있으려면.
아, 수술하는 것보다는 한 120배 나은 것 같아요.
그건 훨씬 편리해요. 그럼요. 안 아프고, 전립선 수술하면은 아프기만 한 게 아니라 합병증 같은 게 좀 있으니까.
또, 예.
그러니까 이제 잘라내는 거니까 거기에 관련된 합병증이 역행사정이라 그래서 사정하면 앞으로 안 가고 뒤로 가서 그러니까 총알 없는 총? 그런 종류의 그런 합병증도 생기는 걸로 돼 있어서 이거는 이제 그런 합병증이 거의 없거든요.
네.
구조를 망가뜨리는 게 아니니까 굉장히 좋고, 네, 저희가 지금 뭐 한 1200케이스 정도 했으니까요.
아, 그래요?
아주 안정된 시술이죠. 뭐 합병증이 뭐 모든 그 필요한 경험들이나 필요한 술기들은 다 이제 확보가 된 거니까 안심하고 오시면.
아. 임상은 충분히 됐다.
네, 그렇죠.
네. 뭐 부작용 이런 거는.
부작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효과가 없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부작용이라고 할 만한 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효과는 대부분 다 그렇게 효과를.
그렇죠. 90% 확률로 효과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이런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탈모약하고 전립선 치료의 상관관계와 관련해서 말이죠. 탈모약 먹으면은 전립선 치료도 동시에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같은 약이에요.
같은 약이에요.
예, 약이 남성 호르몬 억제제인 거거든요. 그런 종류의 약들이 있는데 그게 탈모에도 효과가 있어요.
네네. 예.
그래서 전립선 비대증 때문에 약을 먹었는데 머리털이 난다, 이거 뭐 아주 흔한 에피소드들입니다.
근데 정력에는 별 도움이 안 돼.
정력이 좋을 수가 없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부작용으로 엄청나게 뭐 정력을 저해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괜찮으세요.
아. <laughs> 예, 예. 아, 그래요. 휴먼 영상의학센터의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뭐 탈모 이런 거 정력 무관하게.
그럼요.
예, 무관하게.
<laughs> 그쪽하고는 전혀 연관이 없는 거죠.
예. 네, 알겠습니다. 전립선 평소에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것이 좋을지 좀 제언해 주신다면은.
전립선에 대해서는 제일 안 좋은 게 약주 드시는 거예요.
아, 술 마시는 거.
네, 술 많이 드시면은 그 다음날 굉장히 전립선 충혈되면서 굉장히 증상이 나빠지고요.
네.
또 한 가지는 감기약이에요.
예. 감기약.
감기약 중에 저기 기관지 확장제가 전립선의 그 요도 있는 데에 괄약근을 더 줄이거든요. 그래서 감기약 드시고 왕창 나빠졌던 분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전립선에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감기약 지을 때 저 전립선 있거든요.
네.
딱 얘기하셔야 됩니다.
예. 아, 감기약 지을 때.
예, 그 약 드시면은 확 나빠지니까 두 가지는 이제 조심하셔야 되겠죠.
네, 알겠습니다. 휴먼 영상의학센터 우리 김성현 원장님과 함께한 시간이었습니다.